저희 인견 100%고요. 국내산이죠?
그쵸. 풍기 지역에서 이제 생산된 풍기포 인견 원피스고요.
예. 맞아요. 그러니까 인견은 그리고 입었을 때 되게 시원해요. 쿨링감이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입고 나오는데 피부 닿았을 때 되게 시원하고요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리프 모양, 그러니까 나뭇잎이죠, 나뭇잎. 그래서 뭐 디자인 자체는 뚝 떨어지는 A라인인데요. 이게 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놀러 갔을 때, 휴가 갔을 때 입기 되게 좋은 이런 패턴. 이거는 야자수 카키입니다. 예, 이거는 사이즈가 제가 입은 건 6677이고요. 우리 99 델라님들까지 입을 수 있습니다. 사이즈가
부터 2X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뒤쪽에 보시면은 핀턱, 슬림한 핀턱 라인 들어갔기 때문에 보이시죠? 라인 뒷라인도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옆에는 포켓 있고요.
포켓이 없으면 또 되게 불편한데 포켓이 있어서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.
이렇게 네, 포켓 있고 길이도 무릎 아래로 가방 하나 들면 끝! 여기다 모자도 써볼까요? 딱 요거만 하면은, 요거는 그리고 여행 갈 때 입어도 되는 그런 프린트가 여행 갈 때 입어도 되는, 자, 그쵸? 이거 너무 예쁘죠? 요거 하나만 입어도 그냥 모임 가서 입어도 되고요. 여기다가 모자에다가 이런 가방 하나 들었으니 놀러 가도 되겠다. 휴양지에 온 느낌? 그런 느낌도 든다. 소재다 보니까는 저희 이거 한정 수량, 왜냐면은 가격을 저희가 지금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다 보니까 막 많이는 못 드리고, 지난 6677, 제가 입은 게 6677이거든요. 되게 낙낙해요.
라지 사이즈예요.
이게 딱 붙는 옷이 아니고 인견 특성상 이렇게 막 들러붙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뚝 떨어지게 하늘하늘하게 이런 핏이에요. 딱 달라붙는 핏이 아니고 이런. 그리고 우리 왜 땀 흘려도 왜 땀 냄새 나기도 하는데 그렇게 막 땀 냄새가 막 나는 그런 소재가 아니에요.
소취 효과가 있어요. 인견 특유의.
맞아요. 그래서 땀 냄새가 막 나지도 않더라고요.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서머 패턴 풍기포 인견 원피스 2만원대 26,900원 국내 제작 인견 100%고요.
인견 제품은 정말 마음에 드시면 바로바로 구매를 해주셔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.
네.
저희가 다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계속 판매를 할 수가 없어서 딱 한정 수량만 이 가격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네. 네, 요거는 3번이었고요.
데드랑 처음이신 분 네이버 어플을 켜시고 데드라를 검색해주세요.
입는 순간 달라져. 거울 속 내가 웃는다.
데드라 클릭만 하면 끝. 지금 직접 확인해보세요.
편한데 예뻐. 품격인.